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7월 18일 목요일 강부유치원 애기들 안전하게 잘 등원했고요. 오늘도 활기찬 모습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뭉이, 뭉아, 뭉아, 우, <laughs> 키 커. 우리 뭉이 키 커. 와, 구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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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지, 단지, 단지야. <laughs> 우리 호텔 온 안고, 안고라. <laughs> 아우 어지러, 아우 어지러. <laughs> 자, 우리 띠뚱, 띠뚱이, 띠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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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띠뚱아, 순돌아. 그래. 우리 금자, 금자, 멋있어요, 우리 금자. 여기 봐야지. 자, 어디로 갈까요? 설탕이 갈까요? 설탕. 힘이, 힘이야. 아이고, 왜? 응? 응. 자, 우리 구름이 또 누구 있나요? 보자요. 자, 헷갈려요. <laughs> 우리 몽댕이, 옥자, 밤이, 몽실아.
야, 우와, 몽댕아, 몽댕이, 어? 오늘 밖에 또 비가 오지요, 몽댕아. 짜증나게. 뭘까요? 왜 그럴까요? 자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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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지, 왜, 왜? 용아, 콩아, 용콩이, 슝슝, 슝슝, 슝슝. <laughs> 자, 선생님이 오늘 목이 좀 쉬었죠. 멍치, 빨리 들어와. 멍치 안 들어와갖고, 지금. 아이고, 들어왔다. 우리 멍치 들어왔다. 왜 안 들어왔어, 그래, 아까. 멍치야. 응? <laughs> 만두. <laughs>